어, 이제 일하려고 하는데 잠시 휴식하려고 하는데 이 청개구리가 내 음, 장화에 올라왔어. 어, 정말 재밌지 않수? 음, 청개구리처럼 그냥 오늘 하루 쉬어라 뭐 이런 뜻인가 이 녀석이 아주. 이거 봐봐. 야, 청개구리 말 좀 해봐. 응? 왜 고개를 돌려? 응? 말 좀 해보라고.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어? 일을 해 말어? 아이, 턱만 떨지 말고 이놈아. 고개 일로 돌리고. 아, 진짜. 자, 말 좀 해봐. 아저씨 일해 말어? 어? 해? 말어? 해? 말어? 해? 아, 또 도망가고 그래. 너 자꾸 그럴래? 그러지 말고. 응? 아저씨 일해 말어? 하지 마? 같이 놀자고? 아, 참 이놈의 인기는 진짜 청개구리한테도 그냥. 아휴. 야, 청개구리. 청개라 하자. 너를 앞으로 청개라 해줄게. 청개야, 청개. 왜 또 청개가 싫어? 청개가 싫으면 그러면 어, 이제 등을 돌리네. 자, 그럼 절로 뛰어내려가. 아, 또 가래, 또 가라니까 또 돌아요. 그러니까 네가 청개구리지. 아주 그냥 시키는 말은 절대로 안 들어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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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, 그래, 그래. 어. 너는 거기서 그냥 놀아. 알았지?